이것만 알고 해도 팀원들 눈치 볼 필요 전혀 없습니다. 첫 번째는 3점 라인 밖에서 볼을 잡고 공격을 시작하는 겁니다. 이렇게 3점 라인 밖에서 볼을 잡는 이유는 3점도 쏠 수 있고 driving도 할 수 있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3점 라인 밖에서 볼을 잡고 공격을 전개하는 게 제일 유리하고 다양한 선택지를 통해서 공격을 전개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driving이든 off the ball move든 골밑이나 이렇게 깊은 곳까지 들어오고 나서 내 찬스를 보지 못했다면 빨리 패스를 주고 나서 외곽으로 빨리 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야 패스 이후에 다른 팀원들의 커팅이나 driving을 방해하지 않을 수 있겠죠. 세 번째는 패스를 받자마자 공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세 번이 생겨요. 잡고 나서 흔들거나 슛을 볼 수 있는 이 triple threat 자세에서 파생되는 기술. 두 번째는 드리블에서 내가 파생되는 다양한 기술들. 세 번째, 드리블을 치다가 잡고 난 이후 마지막 기회가 되는 거겠죠. 근데 이제 여기서는 더 이상 우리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. 잡자마자 드리블부터 놓아버리면 기회를 두 개만 가지고서는 경기를 해야 되니까 남들보다 불리해지겠죠.